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 황금을 지켜라 여기에 신규 캐릭터가 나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신규 캐릭터를 리뷰하고 플레이하는 영상을 만들어 보자고 녹화를 켰습니다. 네, 일단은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네, 일단은 공지사항을 보시면 여기에 신규 캐릭터 펜리르 출시가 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 일단 펜리르의 스킬부터 알아보도록 하죠. 날카로운 발톱, 열 번째 공격마다 적 머리 위에서 내려찍어 공격력 이십의 범위 공격을 가합니다. 열 번 공격을 할 때마다 범위 공격을 한다고 해요. 두 번째는 강인한 육체, 즉사의 면역이 된다고 하는데 이거는 교만왕이라든지 아니면은 그 늑대타워 정령들이 공격하는 거를 한 턴 막아줄 걸로 예상이 갑니다. 펜리르는 그리고 각성 시 최고 레벨이 백이라고 해요. 네, 그러면 한번 스탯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저는 요거를 먼저 한 마리 사서 플레이를 해봤는데 플레이를 해본 결과 되게 좋은 걸로 판단이 났어요. 근데 아쉬운 거는 지상 공격이어가지고 공중 공격까지 있었으면 좋은데 지상 공격만 있어서 조금 아쉽습니다. 일단은 이 스탯은 max 레벨 기준이고요. 일단은 공격 타입은 범위 공격이고 공격력 팔천오백오십, 체력은 오만 육천, 공격력 빠름에다가 이동속도 십이입니다. 참고로 이 max 레벨에 해당하는 스탯은 공격력하고 체력입니다. 만약 max 레벨이 아니시다면 이게 지금 보시는 펜리르보다 낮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공격 속도가 빠름이어서 날카로운 발톱, 발톱 스킬하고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이제 게임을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칠십구 스테이지 쉬움으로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은 골드타워 디펜스에서 가장 좋아하시는 영웅이 뭔가요? 댓글로 써주세요. 일단 여기다가 얼음 타워를 하나 설치를 해줍니다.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 펜리르를 엿다가 불러주고 빠르게 때려주겠습니다. 아이고, 얘 뚫렸네요. 여기 얼음 타워를 다 설치를 해주고. 아, 이렇게 독수리가 나왔으면 독수리는 활로 잡아요. 얘가 단점이 되게 아쉬운 거는 큰 단점인데 이게 공중공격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아쉬워요. 공중공격까지 됐으면 진짜 사기인데. 와, 방금 전 보셨어요? <laughs> 방금 열 마리쯤 있었는데 한 번에 죽인 거? 일단은 여기다 얼음활 타워 설치해주고 쭉 가서 때려주고. 얼음활 타워를 많이 설치해주겠습니다. 확실히 근데 얼음활 타워가 다 하고 있긴 하네요. 마지막 잡몹들 한 방에 처리. 끝! 과연 그러면은 보스 딜은 어떻게 들어갈까요? 보스 딜 한번 체크를 해주겠습니다. 어려움으로 갈게요. 보스가 이게 체력이 이십사만 오천인데 과연 이걸로 될지 아니면은 좀 버거울지. 펜리르를 여기로 불러줍니다. <laughs> 일단은 포탄타워가 다 잡고 있는데 반피답니다. 근데 얘네는 잡몹에 불과할 뿐, 이 보스를 잘 잡아야 이제 얘가 좋다는 걸 확실히 알 수 있는데, 여기로 부르고 두 배속으로 할게요. 음. 음. 뜬. 어, 여기에 <laughs> 이게 있었네.
여기에다가 또 하나 더 설치해줄게요. 슬슬 보스가 나왔, 어, 나왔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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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보스를 잡아. 아, 오케이. 어, 위험했다. 안 돼. 보스 딜을 체크를 못했는데. 그러면은 제 어마어마한 <laughs> 계산력으로 한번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펜리르의 공격력이 팔천오백오십이고 공포의 예티왕이 이십오, 이십사만 오천이니까 이건 계산이 어려운데? 그러면은 난이도 쉬움으로 한 다음에 한번 마지막 판으로 플레이를 해보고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보스들이 너무 약한데? 보스들이 너무 약한데요, 여러분? 자, 일단은 마지막 판까지 끝냈고요. 일단 장점부터 말하자면 스킬하고 공격 속도와 잘 맞는다. 그리고 체력도 높고 공격력도 높다. 그리고 범위 공격인 게 확실하게 큰 장점이고, 가장 큰 단점은 이제 지상 공격이라는 거. 어, 지상 공격이 너무 큰 그거 단점이어서 좀 아쉬운데 그래도 각성을 하면은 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네, 그럼 오늘 영상 이렇게 마치겠고요. 영상, 만약 이 영상 좋아요가 오천 개가, 아, 오천 개 너무 많나? 그래, 천 개가 달성한다면 제가 안나 각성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그럼 안녕.